Easy하게 배우는 채널 이지TV의 이지입니다. 자, 오늘 여러분들께 처음으로 소개시켜드릴 것은요, 바로 전세계에 있는 모든 지식을 10가지로 표현하는, 그것도 제가 직접 파워포인트로 소개하는 시간입니다. 오늘 첫 번째로 여러분들께 소개시켜드릴 것은요, 세계에서 가장 좋은 공항 EZ TOP 10입니다. 자, 세계에서 가장 좋은 공항을 누가 뽑았느냐라는 생각이 있었을 텐데, 바로 스카이트랙스라고 하는 영국에 있는 공식 평가기관입니다. 항공사, 공항 같은 것들을 공식으로 평가하는 기관이라고 할 수 있겠는데, 뭐 공신력을 떠나서 어떤 공항이 top 10이 됐는지, 자, 그래서 여러분들께 지금부터 소개시켜 드릴 것은요, 바로 이겁니다. 자, top 10 선정 기준이 있는데, 선정 기준이 어떤 것이 있냐면 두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바로 입국 및 출국 수속이 편리해야 된다는 것이죠. 공항의 가장 본질적인 것은 바로 입국 및 출국입니다. 그것이 편리해야지만 되는 건데, 그것을 선정 기준으로 삼았고요. 그리고 두 번째는 쇼핑과 편의시설입니다. 자, 공항 가면 저희가 맨날 하는 거 있죠. 면세점 들러서 쇼핑하고 뭐 이것저것 하는 거 있는데, 자, 이런 것들이 얼마나 편하느냐, 중간에 환승하는 고객들이 얼마나 안락하게 있을 수 있느냐, 그 두 가지를 설명할 수 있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지금부터 top 10 알아보도록 하죠. 첫 번째는 바로 여기입니다. 카타르 도하인데요. 카타르 도하의 하마드 국제공항이 10위에 뽑혔습니다. 자, 카타르 도하 공항은요, 뉴 도하 국제공항이라고도 부르기도 하는 카타르 수도 도하의 국제공항입니다. 아프리카와 유럽 등 전 세계를 연결하는 허브 공항이기도 하죠. 2014년에 완공돼서 따끈따끈한 신상 국제공항입니다. 카타르 월드컵 본선 준비용으로 지금도 계속 공사 중이라고 합니다. 아랍에미리트와 쌍벽을 이루는 크고 멋진 공항인데 저도 한번 가보고 싶네요. 자, 카타르 도하 하마드 국제공항을 봤으니 9위를 봐야 되겠죠? 9위는 바로 우리의 이웃나라인 일본의 오사카 간사이 국제공항입니다. 자, 오사카 간사이 국제공항 저도 한번 가본 적이 있는데, 일본의 오사카, 교토, 고베 등 간사이 지방의 큰 국제공항인데요. 렌조 피아노라는 이탈리아 건축 디자이너가 디자인했다고 합니다. 이 공항은 바다 위에 지어져서 1994년에 완공되었는데요. 놀랍게도 1995년 고베 대지진이 일어나서 6,400명이 사망했을 때도 간사이 공항은 아무런 피해가 없었다고 합니다. 시속 200km의 높은 풍속과 태풍도 이길 정도로 튼튼하다고 하니 말 다 했네요. 이렇게 9위 오사카 간사이 국제공항을 봤는데요. 그렇다면 8위는 어딜까요? 8위는 바로 런던의 히드로 국제공항입니다. 1944년 공군기지를 건설하며 만들었다가 2차 세계대전이 끝나고 민항으로 전환하여 만들어진 공항이라고 합니다. 지금은 제5터미널까지 있는 유럽에서 이용객이 가장 많은 공항으로 발돋움했죠. 자, 이용객 수로 따진다면 전세계 3위라고 합니다. 하지만 시설이 노후하고 이용료가 비싸다고 해서 이용객들이 많이 싫어하는 공항이라고 하긴 했는데, 뭐 지금은 많이 나아졌겠죠.
자, 8위 런던 히드로 국제공항을 봤는데 그렇다면 지금부터는 7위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7위는 바로 스위스 취리히 국제공항입니다. 스위스에 있는 가장 큰 국제공항이면서 클로텐 공항이라고도 불립니다. 86개가 넘는 항공사가 전세계 184개의 도시로 운항하고 있는 스위스의 대표 공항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특히 수화물 배달 부분에서는 최고로 꼽힐 정도로 안전한 서비스로도 유명하다고 합니다. 깔끔하고 정갈하게 터미널 내부가 이루어져 있으면서 많은 승객들이 극찬하는 공항이라고 하는데요. 역시 스위스는 깨끗한가 보네요. 자, 이렇게 7위를 봤는데요. 그렇다면 6위는 어디일까요? 6위는 또다시 저희의 이웃나라 일본입니다. 일본 나고야 주부국제공항인데요. 주부국제공항은 어디에 있는 것이냐면요, 바로 나고야라고 하는 지방에 있는 공항입니다. 나리타 칸사이 국제공항에 이은 일본 제3위의 공항이라고 하는데요. 2005년 첫 개항을 했다고 합니다. 해상의 인공섬을 조성해서 만든 공항인데도 불구하고 터미널 실내에는 다양한 테마파크, 휴식 공간들이 제공된다고 합니다. 자, 휴식 공간에는 특히 4층에 스카이타운이 있다고 합니다. 일본 전통거리를 재현한 골목길이 일품이라고 하는데요. 식당과 상점이 있어서 가기만 해도 일본 느낌이 물씬 난다고 합니다. 일본 여행 진짜 가고 싶네요. 자, 6위를 봤으니까 이제는 5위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5위는 바로 홍콩 국제공항입니다. 자, 홍콩 국제공항은 1998년에 개항했다고 합니다. 챕라콕 국제공항이라고도 불리면서 20세기 10대 건축물 중에 하나로 꼽힐 정도로 최첨단 구조를 가지고 있는 멋진 공항이라고 합니다. 세계에서 가장 인기 있는 공항 중에 하나이면서 40회에 걸쳐서 최고 공항으로 지금 현재까지도 인정받고 있죠. 전 세계 104개 도시 이상으로 취항하고 있는 아주 큰 공항이며 쇼핑, 레스토랑, 레저 및 엔터테인먼트 등 다양한 시설을 갖추고 있어서 이용객들이 매우 좋아한다고 합니다. 5위 홍콩 국제공항을 봤습니다. 그렇다면 4위는 또다시 이웃나라 도쿄 하네다 국제공항입니다. 자, 도쿄를 가려면 하네다 국제공항을 꼭 들러야 한다는데요. 1951년에 지어진 도쿄 하네다 국제공항은 나리타 국제공항과 쌍벽을 이루는 일본 도쿄 지역의 대표 공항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일본 도쿄를 여행하기 위해서 꼭 거쳐야 하는 주요 공항이기도 하면서요. 2013년에는 6,800만 명이 다녀갔다고 합니다. 정말 엄청나죠. 2014년 세계에서 가장 깨끗한 공항이라는 타이틀을 받을 정도로 매우 깨끗한 공항이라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가보신 분들은 알겠지만 깨끗하고 편의시설도 많아서 매우 좋았던 기억이 날 것입니다.
자, 이제 세 손가락에 드는 3위를 뽑도록 하겠습니다. 3위는 바로 독일의 뮌헨 국제공항입니다. 자, 독일을 가기 위해서 꼭 한번 들르는 뮌헨 국제공항은 유럽 공항 가운데서 최상위로 꼽히는 공항이라고 합니다. 연간 1,500만 명을 수용할 수 있다고 하고요. 유럽의 다양한 도시로 가는 허브 공항으로서의 역할을 지금도 하고 있죠. 특히 3위로 뽑힌 이유 중에 하나는 직원들이 그렇게 친절하다고 합니다. 그만큼 직원 서비스로 매우 유명한 공항이기도 하죠. 도대체 어떻게 하길래 그렇게 서비스가 좋다고 할까요? 참 궁금하네요. 3위를 봤으니 이제 2위를 봐야 되겠죠? 2위는 바로 자랑스러운 우리나라 대한민국의 인천국제공항입니다. 자, 인천국제공항은 우리나라의 자존심이라고 할 수 있죠. 1992년 착공해서 8년 4개월 만에 2001년 개항했다고 합니다. 현재까지 세계 최고의 공항으로 손꼽히고 있다고 하니 매우 자랑스럽네요. 특히 인천공항은 공항 본연의 업무인 환승과 출입국 서비스에서 최고 평점을 받았다고 합니다. 항공기 이착륙은 물론 출입국 수속 절차, 최첨단 시설 등 다양한 볼거리와 먹거리가 인천공항을 최고로 만들어준 것이 아닐까 싶습니다. 지금부터는 인천공항을 제치고 그렇다면 1위를 한 공항은 어디일까요? 바로 싱가포르에 있는 창이 국제공항입니다. 1981년에 개항한 싱가포르의 이 공항은 연간 무려 7천만 명을 수용할 수 있는 엄청난 크기의 공항입니다. 동남아시아 지역의 주요 허브 공항이면서 고객 편의 위주로 공항을 만들었기 때문에 항상 이 분야에서는 최고로 꼽혔다고 합니다. 3년 전에 이 창이국제공항을 갔었는데요. 정말 편의시설이 엄청 좋더라고요. 생활 편의시설 항목에서 최고로 손꼽힌 창이공항은 선인장 정원, 난초, 호수, 특히나 잉어가 들어있는 그런 잉어호수 등 공항 서비스 이상을 제공하는 인상 깊은 공항으로서 저도 기억되고 있습니다. 정말 공항을 어떻게 이렇게 만들 수 있을까 하는 상상을 하게 되는 그런 공항입니다. 정말 1위라고 뽑힐 수 있을 만큼 정말 아름다운 공항입니다. 자, 이렇게 전 세계에 있는 공항 top 10을 알아봤습니다. 자, 여러분들께 지금부터 전 세계에 있는 다양한 정보 top 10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내용이 좋았다면 여러분 구독 눌러주시고요. 그리고 여기 있는 효과들 중에서 궁금한 효과가 있으시면 유튜브에 댓글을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이지TV의 이지였습니다.